시처럼 마음처럼 그리움처럼. 낭송 김주영 작가. 이렇게 하면 횡설수설 말하는 습관을 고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고 횡설수설 말하는 습관 싹 고침. 1. 바로 대답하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 가지기. 누군가 질문할 때 대답을 빨리 해줘야 된다는 조급함에 가슴이 두근거리고 식은땀이 나서 생각이 정리되지 않았는데 말부터 뱉는 경우가 많다. 이럴 경우 말이 빨라지고 횡설수설하게 된다. 하지만 그러지 않아도 된다. 그 질문에 대해 충분히 생각하고 답해도 되고 길어질 것 같다면 잠시만요. 잠깐 제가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. 라고 말해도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는다. 2. 내 기준이 아니고 상대의 기준에서 말하기. 말은 상호 간의 의사소통을 위한 수단이다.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상대가 이해하지 못하면 무용지물이라는 소리이다. 따라서 상대가 이해하기 쉽게 간결하고 핵심만 말하는 연습을 하자. 3. 한 번에 한 가지 주제만 말하자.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기 위해 격가지를 너무 많이 말해버리면 말의 힘이 분산되고 방향을 잃는다. 그러니 전달하고자 하는 한 가지 주제를 명확히 해 듣는 사람이 정확하게 알아듣도록 문장을 깔끔하게 만드는 연습을 하자. 인생을 잘 살아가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언어를 잘 다루는 것입니다. 꼭 말을 하는 행위가 아니더라도 글을 쓰고 조합하는 능력이 출중합니다. 언어를 잘 다룬다는 것은 여러 가지 어려운 단어들을 장황하게 늘어놓은 것이 아니라 핵심을 파악하고 그것을 전달하는 능력이 좋은 것입니다. 따라서 남에게 어떤 뜻을 전달하거나 혹은 스스로에게 질문하더라도 명확하게 물어보고 정확하게 답할 수 있죠. 그렇게 되면 인생이 명료해지며 더 나은 선택을 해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.
철학자 비트겐슈타인은 내 언어의 한계는 내 세계의 한계이다 라고 말했습니다. 언어는 곧 나를 투영합니다. 당신의 세계는 어느 정도인가요? 단조로웠던 당신의 일상에 다채로움이라는 언어를 선물하세요. 내 언어의 한계는 내 세계의 한계이다. 내가 사용하는 언어를 바꿔 경탄할 만한 인생을 살 수 있게 도와주는 책. 철학자 비트겐슈타인은 내 언어의 한계는 내 세계의 한계다 라고 말했습니다. 언어는 곧 나를 투영합니다. 당신의 세계는 어느 정도인가요? 단조로웠던 당신의 일상에 다채로움이라는 언어를 선물하세요. 김종원작가님의세계철학전집 내언어의한계는내세계의한계이다.